9장 1절에 이런 말씀으로 9장을 시작하고 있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그 예수 12 제자가 있을 때 얘기죠. 12 제자가 있는데 그들은 다 죽기 전에 하나님의 권능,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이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는 아니었다. 그래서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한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자, 이 부분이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마음 안으로의 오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에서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그죠? 그래서 아버지가 내게 배운 것 그들에게 가르치라. 세례를 주고 그들에게 가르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근데 그 예수가 누구예요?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말할 때에 바로 그 천국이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하면 하나님에게 온전히 순종하는 나라, 바로 천국을 상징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천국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이고, 너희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는 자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 바로 그것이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지금 마가는 그 이야기에다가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그 변화되어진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여기를 보세요. 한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기도하는 중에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에 광채가 나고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예수님의 변화되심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예수가 다시 그들에게 오셔야 되는데 그 다시 오실 예수는 바로 이러한 변화되어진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있는 인간의 모습이 아닌, 이 땅에 있는 어떤 것으로도 그렇게 변화시킬 수 없는 변화되어진 모습.
어떻게 그렇게 변화되어지며 왜 변화되어졌을까를 그 아래 그림이 설명하고 있는데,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였다. 무엇을 말하였다? 누가복음 9장 31절에 보면 별세에 대하여 말하였다 그래요. 예수님의 별세에 대하여서. 그런데 그 별세라고 번역한 단어가 엑소더스예요. 출애굽이에요. 그러니까 그 출애굽은 우리를 알고 있죠. 무슨 상징이죠? 구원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출애굽 속에 포함되어진 우리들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하신 거예요. 결국은 엘리야가 와서 그 일을 했고 모세가 와서 그 일을 했고, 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일을 했던 인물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도 모세도 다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사역은 인류의 구원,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걸 보고 있는 제자들 어떻게 말하고 있어요? 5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왜 여기 있는 게 좋았을까요? 그들은 이 세계가, 하나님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그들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 출애굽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불구하고 그들은 아직 현실 세계 지금 머물러 있는 여기 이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구원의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시켜서 천국으로 데려가려고 하고 있고 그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생각은 하나님 여기에다 이 땅에서 더 나은 삶, 그냥 이 땅에서 그저 변화되어진 삶, 이 땅에서 하나님의 덕을 보는 삶을 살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여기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이후의 삶이라고 하는 건 광야에서 빌딩 짓고 농사하면서 사는 것 아닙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으로 가야만 했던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도 아닙니다. 그것이 기독교의 목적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만들어져 가고 완성되어져 가서 옛사람을 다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완성되어지면 영원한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의 안에 삶이 이루어지는 그 풍성함과 은혜를 누리면서 사시는 것. 이것이 바로 참 신앙의 목적인 것을 우리 다시 한번 되새김질해야 됩니다. 참 안타까운 건 많은 사람들이 눈앞의 현실의 문제를 해결받는 것을 신앙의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안 돼요. 해결이 안 되고 있어요. 예. 하나님이 일반 은총 속에서 주신 것들 속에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것들 가지고도 조금 어떻게 형편이 나아졌거나 자기 마음에 먹었던 것처럼 되어지면 사람은 아, 이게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그건 일반 은총 속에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이 씨를 얼마나 뿌렸느냐에 대해서 거두는 것이고 그의 인간관계가 얼마나 좋은가에 따라서 사람들이 그를 생각하기도 하고 그를 대적하기도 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그 사람만 미워서 그에게 해를 주었거나 그 사람만 고와서 그 사람에게 복을 주는 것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조금 더 눈을 떠서 이 세상 속에서는 일반 은총 속에서 살아가는, 일반 은총도 하나님의 은혜 밖의 일이 아닙니다. 일반 은총 속에 씨 뿌리고 가을에 거두고 일하면 이렇게 한 달 되면 녹봉을 받고 하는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말하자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이 틀림이 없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이 땅에서의 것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는 영원히 살 곳이 아닌 것 아시고 여기에다가 그렇게 마음 쏟아서 애쓸 것 없어요. 물론 우리는 일반 은총 속에서 주어진 일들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성공이든 실패든 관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환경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이다라는 것을 마음에 믿고 순종하는 자, 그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녁 설교가 그래서 순종하는 의인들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정했어요. 그 순종이라는 것도 어떤 것을 하나님이 말하자 그걸 행하였다라는 그런 순종이 아니에요.
그 순종의 의미 속에 더 깊은 것은 나 없음이에요. 나 없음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 말씀 따라 사는 것. 나 없음이에요. 내가 주장해서 이 땅에 태어난 것 아니고요. 내가 원해서 이 땅에서 여기서 살고 있는 것 아니고요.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나를 만드시는 그 과정 속에서 이런 사람도 만나게 하시고 이런 일들도 만나게 하시고 때로는 건강하게 하시고 때로는 질병도 있게 하시고 그 과정을 거쳐가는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평강을 누리는 사람들, 그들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환경 속에서 평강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깨달아 알지 못하는 베드로, 6절 말씀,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왜 무서워했을까요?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이건 베드로의 이야기겠죠. 베드로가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어요. 여러분, 삶에서 어떤 상황들이 일어나면 두렵습니까? 이 말씀을 경고로 드릴게요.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보면 두려워하는 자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해요. 이 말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그 환경을 그 속에서 평강을 누리며 즐겁고 감사할 수 있는 자들의 그 마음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영적인 상태예요. 아니, 세상 사람들도 그러고 살아요. 세상 이념에 빠진 어떤 사람들도 그런 환경 속에서 그런 고난을 당하면서도 평강을 누려요. 왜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이 역사를 주장하고 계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데 두려워하죠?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우주를, 이 나라를, 이 내 인생을 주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정말 되새김질하고 되새김질해서 맞아. 하나님이 이 사건도 나를 위하여 주시는 거야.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 이 환경 나를 만들어 가시는 과정 속에서 가장 나를 만들기에 좋은 환경으로 인도하시는 거야. 이것을 보고 누리는 사람들, 그가 믿음이에요. 이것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것들을 잊어버릴 때 뭐가 와요? 두려움이 와고 무서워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가 하는 말도 진리가 아니에요. 그 마음속에 평강이 있고 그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있어서 그 생명의 말씀이 나올 때에 그것이 진리이지, 그런 두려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아무리 이 세상 속에서 긍정적인 말을 하고 적극적인 말을 하고 사람들을 이끌어간다 그래도 그것은 진리가 아니에요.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은혜를 입은 자들에게 어떤 역사가 일어나죠? 7절. 마침 구름이 와서 <clears throat> 여러분, 구름은 어떤 구름이었을까요? 뭉게구름? 비구름? 아니에요. 성경 속의 구름은 뭘 상징하죠? 하나님의 임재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푹 감싸고 계신 거예요. 이 성전 속에서 진리를 말할 때에 바로 이 성전 안에는 구름이 충만한 거예요. 거기서 무엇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 뭐라고 말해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셨던 그 당시와 오늘날도 정말 신령한 눈이 열려진 주의 종들을 통하여서 하시는 말씀이 동일한 말씀이에요. 그걸 보실 수 있어야 돼요. 모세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전하였던 말씀이, 엘리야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전하였던 말씀이, 예수를 통하여 그들에게 전하였던 말씀이 오늘날도 열려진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안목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들의 말씀이 동일한 말씀이에요. 그 사람이 하나님이란 얘기가 아니고 그가 하나님의 도구이기 때문에 거기서 흘러나오는 그 말씀을 들을 줄 아는 귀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들이 문득 둘러보니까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어요. 그럼 누구 말 들어야 돼요? 예수님 말씀 들어야 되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또 한 번 경고를 하십니다. 9절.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왜 그랬을까요? 자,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때가 언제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성령이 임재하실 때까지는 그들이 실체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서예요. 복음서는 지금 그들은 아직도 아니더라, 아직도 아니더라예요. 언제가 완성이에요? 성령이 임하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야 그들은 깨달아 알더라. 이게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으로 아직 불가능한 인간들, 그 속에 하나님이 역사해도 깨닫지 못하나 성령이 오셔서 그들에게 깨닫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그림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는 그들은 아직도 거듭나지 못한 상태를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거듭나지 못하고 그들의 신령한 눈이 열려지지 못하고 본 것만 말하면 뭐 하겠어요? 그건 세상적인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수님은 자꾸만 막아요. 언제까지? 성령으로 충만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 때까지. 예수라고 하는 하나의 2000년 전에 그 예수라고 하는 하나의 인물 속에 집착되거나 그가 한 그 행동에 집착되어지지 않도록, 아, 이것은 하나님이 이런 걸 보여주시는 일이었어를 깨달아 알 때까지는 입을 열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것은 바로 가르치는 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강단에 올라와 있는 목사라고 하고 전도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눈이 안 열려지면 어떤 얘기하겠어요? 세상 얘기하죠. 남보다 조금 많은 거 얻었다고, 남보다 조금 더 잘 됐다고 해서 그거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라고 자랑하죠. 그럼 병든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거 아니에요? 실패를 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게 아닐까요? 질병 속에서, 실패 속에서, 성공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아 않으면 그게 바로 은혜 받은 거예요. 예. 오늘 우리들은 거기로 갈 수 있어야 돼요. 아무리 부유함을 가지고 아무리 형통함을 가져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지 못하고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이런 일을 했더니, 내가 주인 되어져 있다면 그건 은혜 입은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하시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을 때까지 우리는 증인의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10절 보세요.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예, 그들은 이해가 안 돼요. 뭐만 생각하고 있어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다고 하니까 그들은 정말 그 사람이 죽었다가 그 사람이 살아나는 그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지 무엇이 죽음이며 무엇이 살아남인 것을 모르는 상태인 거예요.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첫 부활에 참여한다고 하니까 언제로 생각해요? 역사의 마지막에 예수님이 재림할 때 살아나는 자들, 그걸 갖다가 첫 부활에 참여할 자라고 그래요. 여러분, 그러면 에베소서 2장 1절은 어떻게 해석하실래요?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고. 예. 성도들이 이미 죽었다가 살아난 자들인 거예요. 여러분이 죽었다 살아난 자들인 거예요. 여러분 속에 새 사람이. 예. 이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면 무엇도 말할 수가 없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변화도 말할 수가 없다고요. 구원에 대하여서 말할 수도 없다고요. 자, 그들은 깨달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또 깨달아 알지 못하자 뭘 물어봐요? 11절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이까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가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자, 엘리야가 누굴까요? 엘리야라는 단어를 한번 풀어보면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예요. 여호와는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여호와라는 말은 내 말로 내 말을 하자의 뜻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할 수 있으면 그가 뭐예요? 그가 엘리야예요. 예. 지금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그 엘리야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것을 갖다가 이제 세례 요한 정도로만 보고 있는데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엘리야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인물과 그 인물을 구분해 놓고서 어떻게 엘리야가 예수입니까? 라고 말하면 안 되고요. 엘리야를 통해서 일하셨던 그 하나님이 그 엘리야를 통해서 보여주고자 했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고자 했던 것 똑같은 것이라는 얘기예요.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가 엘리야예요. 그럼 엘리야가 오면 뭐가 돼요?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죠. 예. 진리와 생명의 말씀이 오시면 모든 게 회복되어져요. 아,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본래의 모습 어떤 거예요? 하나님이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목적을 알고 그 속에 여러분과 내가 태어난 이유를 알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고 하나님과 연합되어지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탕자의 회귀 같은 그런 역사들이 일어날 때 그 목적을, 본래의 목적을 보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그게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은 어떻다고요? <clears throat> 고난을 당하고 멸시를 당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살았어요. 엘리야가 그렇게 살았어요. 노아가 그렇게 살았어요. 이걸 갖다가 이 세상 속에서 멸시받는 거, 고난받는 거로 보시면 안 되고요. 뭘 보셔야 돼요? 옛사람이 버림받는 모습으로 보실 수 있어야 돼요. <clears throat> 옛사람들은 자기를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함부로 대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엘리야를 함부로 대우했다. 하나님의 종들을 함부로 대우했다? 예, 그럴 수도 있고요. 새 사람을 함부로 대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속에 가치를 뭐에다 두고 살아요? 옛사람과 이 세상에다 가치를 두고 사는 거예요. 아니요. 우리는 진정한 가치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귀신 들린 자다. 그들이 귀신 들린 자다. 뭘 보지 못하는 사람들? 진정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는 자들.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는 자들. 그들이 귀신 들린 자들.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는 이야기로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새벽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다. <clears throat> 다는 아니다. 왜? 가룟 유다가 거기 있었거든요. 그들 가운데 선택된 자들은 이제 성령 받고 나면 뭐예요? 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 권세를 가지고 우리 안에 들어오신 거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일이 일어나면 뭐 한다고요? 이제 두려움이 없어요. 이 세상에 초막 짓고 영원히 살겠습니다 생각 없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 무엇인지 바르게 깨달아 알게 되고 그 일에 증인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일이 일어날 때까지 진리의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이 충만하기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신 주님의 분부처럼 진리의 말씀 가운데에 머물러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생명이 되어지고 젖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잘 수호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오.